액체에서 팽창이 되면서 온도가 낮아지는 거잖아요.
액체는 사실 압력을 준다고 해서 부피의 변화가 크진 않은데요. 액체인 경우에는 부피가 늘어나면서 에너지를 바깥쪽으로 뺏기는 게 아니라 액체가 기체로 기화하면서 그때 에너지로 써버려요. 그래서 보글보글 끓고 있으면서 온도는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죠. 끓는 점에 머무는데 질소 같으면 끓는 점이 아주 낮은 영하 뭐 백 도 정도일 거예요. 그러면 그 온도를 계속 유지하고요.
압력을 높이면 온도는 올라가는 건 맞아요?
네.
예를 들어서 라면을 엄청난 압력을 가하면 얘가 저절로 끓을 수도 있나요?
아니요. 압력이 높아지면 끓는 점이 또 올라가요.
끓진 않지만 온도는 높아질 거 아니에요?
온도는 올라가죠.
익긴 할 거 아니에요?
어떤 물체가 끓는 물에서 익는 과정은 이게 온도만으로 익는 건 아니고요. 라면이 물 속에 있고 물의 온도가 굉장히 올라가면 액체인 물 안에 있는 물 분자들이 기체로 변하잖아요. 물이 기체로 변할 때 엄청나게 큰 에너지를 바깥으로 내보내요. 그 에너지가 라면발을 익히는 거라서 끓어야 돼요.